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매 유튜버 리니.
예씨 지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제일 회 예씨짱 콘테스트를 할 건데요.
오늘의 콘테스트는 바로 다꾸짱을 찾아라 입니다.
찾아라.
저희가 커뮤니티에 여러분들이 직접 꾸민 다꾸를 저희한테 제보를 해주시면 그 중에서 저희가 다꾸짱 그런 분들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선물도 드리고 여러분들의 다꾸는 어떤지 많은 분들에게 소개를 해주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는데요.
네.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보내주셨어요.
무려 메일이 삼백이십오 개가 왔습니다.
네, 저희는 날짜를 그렇게 많이 안 잡아서 사실 한 백 개? 많이 오면 백 개 정도 오겠지? 이랬는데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희는 그거를 다 보여드리기가 어려워요. 사실 방송에 삼백 개 보여드리려면 내일까지 방송해야 되거든요.
저는 몇 개 없는 줄 알고 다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원래는.
그니까. 근데 삼백 개라서 저희가 그 메일을 진짜 다 봤어요. 다 보고 그거를 하나하나 저희가 골라가지고 좀 방송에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들 위주로 줄여서 사십 몇 개를 선정을 해왔거든요.
음. 아, 오십 개 안팎으로 가져왔어요.
어, 오십 개 안 되게 가지고 왔어요.
음.
그래서 그분들을 저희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어요. 근데 대부분 이제 콘테스트 하면은 막 일 등, 이 등, 삼 등 이렇게 나눠가지고 상을 주거든요. 근데 아,
솔직히 우리가 무슨 다꾸, 여러분들의 다꾸를 저희가 뭐 평가할 그런 사람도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좀 일 등, 이 등, 삼 등은 좀 오바다.
음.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거는 다꾸가 굉장히 다양한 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부문을 다섯 개의 부문으로 나눴습니다. 어떤 부문이냐? 첫 번째, 개근짱.
이 개근짱은 어, 다꾸를 정말 성실하게 열심히 하신 분들이에요.
음.
그래서 딱 보면 티가 나.
네. 어, 그분들을 그냥 제가 나눴거든요. 제 사심으로 그분들을 다 개, 개근짱에 넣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귀염짱. 다꾸를 딱 봐도 귀여워서 웃음이 나게 꾸민 분들 계셔요.
너무 귀여운 친구들 많아요.
네, 그래서 그분들은 다 귀염짱에 넣었고요. 그리고 삼 번 금손짱. 진짜 누가 봐도 이건 금손이다 싶은 그 다이어리 있잖아요.
음.
다 금손이었어 사실. 근데 그래도 이거 보자마자 옥!
음, 음. 아, 못 써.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런 사람들 금손짱에 넣었고요. 그리고 사 번 덕질짱. 덕질짱 이 부분은 정말 대단해요. 진짜 덕질짱. 하, 덕질이구나 싶은 그런 다이어리를 내주신 분들. 그리고 마지막은 머리짱. 뇌가 정말 대단하시다. 아이디어가 좋은 다꾸를 하신 분들을 여기다 넣어서 다섯 부문으로 나눠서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그 부문마다 한 분을 뽑아서 저희가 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이라기 하기엔 뭐하지만 저희가 좀 상품, 어, 다 드리고 싶은데 사실 너무 많아요.
상품! 음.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희가 한 분만 부문마다 뽑아서 총 다섯 분을 드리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꾸짱 컨테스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첫 번째 부문 개근짱. 진짜 아, 이 사람들은 진성 다꾸러구나.
학교에서도 개근상 받잖아요.
네.
그런 거 좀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짠. 이분이 어떤 분이시냐면요.
어어.
중국에 계시는 한국 분이신데 그 다꾸를 이제 중국에 계시니까 중국어로 이렇게 써주셨어요.
어, 안 가려도 읽을 수가 없어요.
어, 막 굳이 블러 처리 안 해도 돼.
<laughs> 안 하셨어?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어.
빨래 하나 알았어요. 빨래.
와, 빨래 하신대.
네, 저 십이월 이십일에 빨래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요렇게 꾸며주셨는데 다른 사진도 더 있어요. 이거는 이제 동생의 생일날 꾸민 그 다꾸예요.
아, 동생분 맞아.
네, 그리고 이제 하, 토이스토리.
아, 토이스토리 보신 거야 이거.
음,
되게 잘 꾸미지 않았어요? 예쁘게?
네, 이렇게 오목조목 굉장히 잘 꾸미셨고, 그리고 요렇게 여기 이제 여행을 가셨나봐.
응, 응. 여행 사진. 어. 아, 바다를 보러 갔다 오셨어.
네, 이렇게 꾸미셨고, 이렇게.
지금 진짜 파트별로 다 하셨잖아요, 지금.
네, 진짜 누가 봐도 아, 이분은 내, 어, 정말 다꾸를 사랑하시는구나.
다꾸를. 음.
와, 이렇게. 이런 거 진짜 정성이거든요?
여행을 갔다 오셨는데 중국어로 쓰셔가지고 내용 모르겠어요.
알 것 같아요. 아, 제가 여행을 갔어요. 근데 나무가 굉장히 예뻤고, 그리고 야경도 너무 멋있었다.
푸르르고?
제가 중국어 좀 해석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진을 찍었고, 이 티켓은 버스 티켓이다.
어?
음.
어디가 버스 티켓이야, 그게?
여기요.
아, 그 밑에?
네.
즐거운 여행이었다.
음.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렇게.
와, 이거 스누피 등장하고요, 또. 꽉꽉 채워져 있어, 굉장히.
오.
진짜 열심히 쓰신 거야.
네, 이거는 진짜, 아, 이게 개근짱이구나.
진짜 열심히 쓰셨죠?
정말 느껴지시죠? 네, 그래서 이분은 제가 개근 파트에 넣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되게 열심히 하신 것 같죠?
네, 저는 진짜 누가 돈 주고 이렇게 하라고 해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분 에이치엔님이시고요.
네.
그 다음 분 한번 볼게요. 이분이 굉장히 금손과 아이디어, 개근 모든 걸 갖추신 분이셔서 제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지만 그래도 제가 개근장에 넣었습니다.
제가 이걸 봤는데 굉장히 잘 구성해요.
네.
어, 다이어리 구성 자체를 너무 잘해.
그리고 저 그 다꾸 고수들만 한다는 그 중간에 그림 그리기 있잖아.
어, 중간에 그림 그리기.
그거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코끼리 컨셉이거든요. 이거 하늘하늘 컨셉.
네, 그리고 요거. 하,
이거 정말 잘하더라고.
정말 잘했어.
그림까지 그리고.
웹툰을 그렸나봐요. 본인의 하루 해가지고 나의 하루는 이러하다 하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신 거예요.
진짜 열심히 하셔.
그리고 어, 이거 자꾸 뒤집히네. 딸기 탕후루를 먹으셨대요.
두 개를 먹으셨대.
어.
<laughs> 맛있었대.
이렇게 되게 귀엽게 꾸미셨어요.
캐릭터 너무 귀여워.
본인이 되게, 되게 그런 가진 게 있어, 뭔가.
이거 봐요. 정말 잘하죠.
오, 정말 잘 꾸몄어. 저희 이래서 이거를 진짜, 아, 머리장에 들어가야 되나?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되게 생, 되게 아이디어가 좋아요. 되게.
그냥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 다 잘하셔.
오, 다 잘해.
어떻게 이렇게 빽빽하게 열심히 쓰시죠?
그니까요. 이거 검정색의 흰 펜.
이거 멋져. 검정색 흰펜 정말 이거 고수거든요.
빡고수. 이건 고수들만 할 수 있는 그 다꾸예요.
<laughs> 우리 이런 거 배워야 돼. 우리 이런 거 알지?
어, 쥐 그림도 너무 잘 그려요. 육 학년 마지막 날 초등학생이세요, 이분?
응. 진짜?
아, 충격!
몰랐어. 기분이가 무지무지 좋다가도 짜증이 난다.
<laughs> 아니, 남의 일기 내용 너무 깊게 읽지 마세요, 선생님.
아, 저 나이 때 약간 좀 그래요. 저도 맨날 그랬거든요.
아, 맞아요.
<laughs> 좋다가 짜증나고.
그리고 이렇게 나이에 비해 진짜 잘하시는 거야.
글씨도 너무 잘 쓰시고.
그러니까 그림도 너무 잘 그려.
잘하죠, 여러분.
이게 그리고 제가 이 운수 없는 날 이걸 제가 되게 감명 깊게 봤거든요. 이게 그 일기 내용은 그냥 그 내용이에요. 근데 저 그림은 운수 없는 날을 표현하기 위해 비가 온 날 내가 웅덩이에 빠졌다 그 그림을 그리신 거야.
저 보여 딱 포인트.
그래서 내가 정말 아, 이분은 아, 어떻게 할까 하지만 너무 열심히 많은 걸 꾸며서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개근장에 넣었습니다. 이분은 이제 미유님이세요.
아, 좀 앞에 분들하고 좀 다른 스타일이에요, 이분은.
이분은 굉장히 감성적이시지 않아?
제가 이런 스타일을 못해요.
저도 이런 거 못하거든요.
깔끔한 느낌 못해요.
깔끔한데? 와 정말 얘 잘 꾸몄는데?
응.
이런 거 있잖아.
이거 봐.
깔끔해.
깔끔 그 자체.
깔끔한데? 뭔가 꽉 차있어.
나는 이런 거 보면은 그게 너무 신기해. 저 스티커 배치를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했을까? 틈틈이 글씨 쓴 게 참 잘했어.
<laughs> 맞아.
응. 요거 요거 봐, 요거. 색감도 참 잘 쓰셨고. 아, 저 스티커 너무 귀엽다. 저런 스티커 어디서 났어요? 우리는 저런 거 없던데.
어 이렇게 꾸미셨고 그리고 이렇게.
디저트 먹었대. 이거 봐.
이것도 이분이 감성이 있으셔. 이거를 다 에이포 용지 위에다가 올려놓고 찍으신 거야.
깔끔, 깔끔한 걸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네.
어 깔끔 고자체.
어. 이렇게 막 많이 꾸미지 않아도 예쁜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자기만의 스타일 꽉 있네, 딱.
맞아. 심플하지만 꽉 찬.
어머, 어머, 어머. 색깔별로 또 다 있는 것 같아.
이런 분들이 필기를 되게 잘하시거든.
어, 잘하시거든. 글씨체도 이쁘네.
오 귀여워. 그리고 빠꼬수만 한다는 검정 색깔 다꾸.
야, 우리 다음에 블랙 다꾸 도전해.
저희도 블랙 다꾸 도전하겠습니다.
도전합니다. <laughs>
나중에. 아 그리고 이거.
어, 나는 이런 떡매를 쓰면 이상하더라고요. 나 맨날 떡매 붙였다 떼잖아.
나도 저렇게 떡매 쓰면 진짜 이상하거든요?
떡매 활용 참 잘하네.
진짜 잘해 저.
어, 이거 봐. 이게 떡매를 저렇게 붙였는데 너무 예쁜 거 있지? 스티커랑.
어떻게 이렇게 귀엽고 예쁘게 꾸미는지 나는 믿을 수가 없어.
오늘 똥손님 많이 배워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공부 많이 합니다.
응.
그리고 이렇게 아니 저런 떡매를 붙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나오냐고.
미우님 쪽지 봐. 너무 귀여워.
고마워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다 모은 거.
귀여워. 이렇게 총. 정말 열심히 한 거니까 진짜 개근.
이거는 누가 난 이걸 보자마자 개근장으로 가세요.
개근짱. 어, 다, 다 잘했지만 개근짱이다 이건.
응, 개근으로 가십시오 하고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이분은 아꾸쟁이님.
어, 나 이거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쩜 이렇게 한국적인 느낌을 살려가지고 다 그랬죠?
이 친구는 좀 어린 친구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림체나 글씨 쓰는 거 하면은 딱 어린 친구인데 진짜 잘 꾸몄어요. 이게 진짜 뭔가 뭔가 한국적인 느낌 이걸 진짜 잘 살리셨어요.
네.
그리고 이건 또 이거 감성.
파스텔 감성 이거.
이거 파스텔 감성 쉽지 않은 거거든요?
아, 이런 느낌 좋거든요.
그쵸? 그리고
여기 너무 이뻐. 너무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글씨도 잘 써? 나
이런 거 다 꾸며서 색칠한 건가? 저 밑에, 여기 밑에 거 저거?
이거? 이거도 그리신 것 같은데?
아니, 우리 친구들이 내가 봤는데 레이아웃을 정말 잘 만들었더라고.
그러니까 구성을 잘해.
어.
진짜 근데 진짜 머리짱 가면 깜짝 놀라. 아, 나 이분은 이걸 보고 나는 진짜 고민했어.
많이, 어.
금손으로 갈까? 아니면은 머리짱으로 보낼까? 근데 아, 지금 제가 개근장에 넣었습니다. 그냥.
아, 난 솔직히 이렇게 구성을 못 하거든요, 나는?
이분 근데 진짜 잘하세요.
이러, 그리고 다꾸를 좀 오래 하고 진득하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고수의 그 숨결이 나타난다고. 알지?
<laughs> 숨겨.
빡고도 이게 고수인 느낌이 나잖아.
이분 진짜 진성 다꾸러.
어. 이거는 뭐 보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저, 아니, 일단은 검정색 사용하신 분들은 일단 빠꾸꾸.
빠꼬꾸?
어, 빠꾸꾸. 근데, 빠꾸꾸인데 심지어 저걸 이렇게 반 갈라서 레이아웃을 지금 만든 거잖아. 그래서 대단하다고 난 생각해.
저건 누가 가르쳐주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이분은 그냥 미적 감각이 뛰어나신 분 같아.
이거도 말이야, 이거도.
와.
핑크로 이렇게 구성한 거가 아주.
나중에 한번 제가 이분도 허락받고 한번 똑같이 꾸며보게 해봐도 될까요?
해보세요.
뽁뽁이 vs 지니 해가지고 <laughs> 저희 한번 도전해보고 싶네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진이랑 저랑은 이 먼슬리를 잘 못 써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먼슬리를 꽉 채워서 쓰신 분들 정말 신기해.
와, 귀여워.
잘 썼어.
짱구 스티커 봐.
잘 썼어. 난 스티커 좀 이상하더라고.
일단은 우리는 이 먼슬리에 쓸만한 내용이 없어요.
쓸 내용이 없어.
맨날 집에 있고 촬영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런가 봐.
어, 요렇게.
어, 귀여워. 저기 안에 폴라로이드 넣는 그걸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이렇게 만들어놨고.
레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그 데일리 일기.
마스킹 테이프를 저 밑에다 붙이신 건가 봐.
어, 마스킹 테이프로 꾸미신 거야.
저렇게 써야 돼, 마스킹 테이프를.
감성. 여기가 이제 여주님. 저희가 근데 좀 사람마다 이 리액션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근데 그래도 <laughs> 이해해주세요.
아, 막 묵은 잘해서 나 어, 어, 오해하면 안 돼요.
다 잘한 거야. 어, 다 잘한 건데, 어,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텐션에 따라 또 다를 수도 있거든요.
네. 저희가 뒤로 갈수록 더 안 좋아질 거예요, 리액션은. 자, 이분은 이제 캐티 소녀님.
너무 귀여워. 나 이 친구 너무 귀엽더라고.
이름, 닉네임 너무 귀여워.
좀 어린 친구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요렇게 <laughs> 꾸며줬어요.
너무 열심히 잘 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나이 때 절대 다꾸 해본 적이 없거든요.
여보, 너무 귀여워. 저 밑에? 아님 말고. 물풍선 봐.
나의 신비로운 윙크를 무시하니?
<laughs> 근데 이 친구들 아 이런 거 보면 나중에 오글거린다. <laughs>
근데 이거 이 초록 색깔 요정 스티커 저희랑 똑같은 거예요.
아, 있는 거다.
저희랑 세트예요.
저 랜덤 다꾸 할 때 산 건데.
음, 그리고 요렇게. 아, 너무 귀여워.
어, 귀여워.
그리고 이게 이 친구가 어리니까 가위를 잘랐을 때 되게 이 삐뚤빼뚤한 감성 있잖아. 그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여기 저 어피치 같은 거 좀 삐뚤어졌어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저희는 옛날에 어릴 때 진짜 학교에서 선생님이 시킨 일기만 쓰기도 벅찼는데 이 친구는 스스로 어릴 때부터 이렇게 다이어리 꾸미는 거예요.
아, 귀여워. 근데 이렇게 꾸며놔야 돼. 나중에 진짜 추억되거든요. 너무 귀여워.
요렇게. 아, 너무 귀여워.
이제 열심히 했어, 이 친구도.
네. 자, 여기까지가 개근짱 분들이에요.
응.
저희가 이제 개근짱의 부문에 여섯 분 중에 한 분만 뽑아야 되는데,
여기에 그 메인을 여기다 이렇게 다 붙여봐.
네, 제가 메인을 하나씩 뽑아드릴게요.
가능하지?
자, 여러분 조금 엉망진창이지만 <laughs> 자, 왼쪽이 맨 위가 일 번, 그리고 그 오른쪽이 이 번, 그리고 이제 다 모여있는 거 요게 삼 번, 여기 검은 색깔 요거가 사 번, 이 파스텔 톤이 오 번이고요.
사 번.
그리고 요 마지막 이게 육 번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그냥 잘했다가 아니에요. 그냥 내 취향이야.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혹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거든요. 분명 내 취향이다 싶은 거.
이 사람은 진짜 개근짱이다 싶은 거.
어, 개근짱을 뽑아주시면 돼요. 어, 이 사람 정말 개근짱이구나 싶은 사람.
어, 어, 어. 어, 다이어리 열심히 쓰셨구나.
어, 진짜 진정한 다꾸러구나 싶은 사람을 한번 번호를 여러분들이 댓글창에다가 던져주십시오. 삼, 사, 오, 이, 삼, 이, 일, 일, 이, 사, 삼, 삼, 이, 일, 일.
하, 다들. 아하하.
자, 저희가 이거 사실 제가 투표 기능이 있어서 쓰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면 이게 수치상으로 나와서 좀 마음이 아플 것 같아.
너무 이렇게 편차가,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저희가 딱 봤을 때 채팅에서 제일 많이 보이는 숫자인 걸로 고를게요. 아닐 수도 있거든, 솔직히. 근데 어, 아닐 수도 있는데 그냥 그렇게 너무 진짜 데이터가 딱 나오는 것보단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솔직히 세보면 아닐 수도 있어.
일단은 제일 많은 숫자는 삼 번, 사 번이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 이분, 이분 두 분이세요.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개인적인 저희들의 의견을 합쳐서 고려한 결과 우리의 음, 예씨의 투표권을 넣었을 때 개근짱은 제일의 다꾸짱 콘테스트 개근짱의 일 장은 바로 사 번 아꾸쟁이님이십니다.
예씨의 투표권도 들어갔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다른 분들도 진짜 진짜 잘하셨거든요.
아, 진짜 다 드리고 싶을 정도로 다 잘하셨어요.
어, 너무 다 잘하셨는데 진짜 진짜 어, 안 그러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 지갑이 거덜나.
진짜 어쩔 수 없이 한 분만 골라야 돼서. 예씨 못 살아.
진짜 다 보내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 우리 개근짱은 아꾸짱님에게 아, 아니 아꾸짱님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꾸쟁이님에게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저희가 매일 찾아가지고 따로 저희가 문화상품권 삼만 원이랑 상장 드리겠습니다.
저희 상장을 준비했어요, 또.
또 지금 한번 읊어드릴게요.
지금 드리나, 상장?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이거 눌러줘야 돼.
자, 상장, 개근짱, 닉네임 아꾸쟁이. 리 뽁뽁이는 제일의 다꾸짱을 찾아라 해서 다꾸를 성실하고 즐겁게 해주었으므로.
교장 선생님, 빨리 좀 하세요, 좀.
에? 아, 진정한 아, 아, 이의 상장과 부상을 드립니다.
저희 너무 많아요, 뒤에 갈게. <laughs>
이천이십 년 이월 십육일 예씨 컴퍼니 김진희 대표. 자, 이제, 이제 아꾸쟁이님 올라와서 나랑 그 악수하고 그 상장 받으시고 그 부상도 받아가는 걸로 할게요.
이교장 선생님 너무 말이 많아요.
아꾸쟁이님 이제 앞으로 앞날에 다꾸 같은 꽃길만 걷기를 바라고, 그리고 아꾸쟁이님이 이제 그 항상 그 새해엔 아, <laughs> 아직 말 다 못했어요.
자, 이제 마이크, 마이크 없으세요, 이제. 아, 제, 제가 교장 선생님 보냈어요. <laughs> 이런 교장 선생님 싫거든요? <laughs>